내 마음의 중심에 말씀의 씨 심어요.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으로 심어요. 내 마음의 중심에 무엇 무엇 심었나? 하나님의 모든 말씀 심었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의 말씀 먹고 자라요. 평안 기쁨 행복이 마음 안에 있어요. 내 생활의 중심이 무엇으로 자랄까? 아름다운 성령님의 열매이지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라요. 친구들과 모여서 사랑으로 교제해. 우리들의 마음속에 큰 은혜가 넘쳐서 나의 구주 예수님을 찬송해요. 옛날 옛날 구약에 다니엘과 세 친구 바벨론의 포로되어 잡혀갔어요. 세상 왕에게 절하지 않고 믿음 지켰던 승리의 이야기. 왕이 베푼 진미를 먹으라 하였지만 단호하게 거절해 채소만 먹었네. 하나님께서 그들의 얼굴을 아름답고 윤택하게 하셨네. 왕의 금신상에서 절하지 않는 자는 불무불에 던지라고 명령하였네. 불꽃 가운데 던져진 세 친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았네. 왕이 아닌 자에게 기도하지 말아라. 거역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으리. 굴하지 않아 던져진 다니엘 하나님이 사자 입을 봉했네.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이 담대하고 지혜 총명 있어서 왕이 절했어요. 하나님께서 백성 구하실 은밀한 일도 다 보이셨어요.